네, 그리고 이제 대망의 커널 프로세스를 분석하는 건데요. 네, 요것도 예, rough하게 가보, 가보겠습니다. 중요한 부분만 콕콕 찍어서 지금 보시게 되면은 커널에 이제 init call들이 있는데, 예, 네네.
여기 질문이 있는데요. 커널 daemon하고 user 데, user의 audit daemon하고의 역할 차이가 조금 불분명한데 설명해 줄 수 있나요?
네, 커널, 커널 프로세스가 이제 뒤에 나오긴 하는데요.
왜냐하면 이거를 지금 이제 진행하기 전에 그 부분이 명확해야 좀 이해하기가 쉬울 것 같아서.
네, 커널 프로세스에서 hook들이 걸려 있고 그 hook을 이제 audit 버퍼에다가 넣어주, 넣어줍니다. 그거를 이제 auditd, kauditd에서 관리를 하고 있고 그 Kthread가 돌면서 kauditd, Kthread가 돌면서 audit daemon한테 netlink 소켓으로 로그를 넘겨줍니다. 네, 요렇게 큰 그림은 이렇게 돼 있고 우리가 보통 이제 커널이랑 user 연결된 프로그램 짤 때 netlink 소켓을 많이 쓰거든요.